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정의화입니다. 오늘은 아, 그 당뇨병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눌 선생님을 모셨는데요. 손성표 어, 선생님은 지금부터 약 사십 년 정도 전에 내과 전문의사가 되셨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내분비 학회가 생긴 게 이천칠 년인데 그때부터 따지면 이제 십육 년 됐죠. 내분비 내과가 비교적 역사가 짧은데요. 그 내분비 내과의 뭐 우리 뭐 부산에서 명의라고 제가 감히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아, 손성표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 손성표 선생님은 어, 성분도 병원에 오래 계시다가 아, 성분도 병원이 저기 이제 다른 곳으로 해서 이제 옮기면서 어, 우리 봉생 기념병원으로 오셨습니다. 이미 이제 오신 지도 벌써 이십 년 어, 세월이 다 돼 갑니다만 어, 아주 어, 차분하시고 어, 제가 보기에 아주 학자시죠. 학자시고 어, 진료도 제가 보니까 이제 아주 어, 학구적으로 어, 학자로서 이제 진료를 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제가 봅니다. 어, 어떻습니까? 요즘 주로 내분비내과 선생님 찾아오는 환자들이 어떤 환자들이 제일 많습니까?
뭐 제 전공이 주된 게 당뇨다 보니까 대종을 이루는 거는 당뇨 환자들입니다. 근데 이제 당뇨 환자 중에서도 간단한 환자 말고 굉장히 합병증이 많이 진행이 됐거나 다른 병하고 같이 음.
음.
겹쳐진 환자들, 그런 사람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선생님 너무 또 유명해 놓으니까 어, 대학병원 가야 될 사람들이 대학병원 안 가고 선생님 찾아오시는 거 아니에요? 그런 합병증이나 아주 그 당뇨도 뭐 그 제가 기억에는 juvenile 타입인가 일형이라고 그러죠. 그런 것도 있고 애기들, 애들, 젊은 애들 오는 거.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제 에, 그 어, 현대 에, 질환 중에 하나인 그 당뇨, 그걸 이형으로 이렇게 제가 알고 있는데 주로 아마 세빈 일, 이형 환자들 다 그렇게 많이 오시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요즘 어떻습니까? 당뇨에 대한 예후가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졌죠? 어떻습니까? 그것도 일형, 이형 다르겠지만 나눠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시죠.
네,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어, 자, 뭐 단적인 예를 들어보면은 당뇨 환자의 주요 사인이 한 삼 년 내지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일 위가 심혈관 질환이었거든요.
음, 음.
근데 요즘은 이제 환자들도 열심히 치료를 하고 좋은 약도 많이 나오고 해서 수명이 많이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한 삼 년 내지 오 년 전부터는 일 위가, 사 인 일 위가 암으로 바뀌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이 얘기를 당뇨도 저도 이제 학교에서 이제 배울 때 그, 그 일형이 있고 이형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오늘 이 얘기는 일형에 대해서 우선 그 분류를 좀 해서 말씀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조금 전에 그 말씀은 이형이 아니겠나 싶은데요.
주로 이형에 해당되는
이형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형에 대한 것만 우선 조금 먼저 시청자들에게 소개를 좀 해주시고, 그리고 이형으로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일형 당뇨는 앞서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제 주로 좀 나이가 어린 사람한테 걸리는데 사실은 나이 제한은 없습니다. 주로 그렇게 이제 발병한다는 것이고,
그 선천성입니까? 원인은 뭐예요?
선천적인 요소에다가 후천적인 요소, 예를 들면 바이러스 감염이라든지 이런 게 덧붙여질 때 일형으로 발병을 하게 됩니다.
음,
어, 우리나라도 옛날보다는 일형이 좀 많아졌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세계적으로 발병률은 제일 낮은 축에 속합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제일형 당뇨 쪽도 최근에는 이제 인슐린 펌프라든지 그 다음에 연속혈당 측정 이런 게 이제 발달하면서 굉장히 많은 치료에 있어서 발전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아주 보호자들을 위해서는 아주, 아주 굿뉴스인데요.
네.
그 애들 일형 당뇨가 있는 애들의 수명이 이런 것은 어떠세요?
그 데이터까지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고요. 합병증이 줄어든다는 데이터까지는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합병증이 준다는 것은 수명도 그만큼 늘어난다는 걸 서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의미를 둘 수도 있지만 실제적인 데이터는 아직까지 없고요.
음,
합병증, 눈이 먼다든지 투석을 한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거에 대한 데이터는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인슐린 펌프가 생기니까, 발전했으니까 그 치료에도 좀 도움이 되는 건 아닐까요?
맞습니다.
그렇죠.
최근에 와서 이게 이제 에이아이하고 접목이 된 그 빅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이 펌프를 운용을 함으로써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음흠.
저혈당면이라든지 음. 또 혈당 관리 면에서 굉장히 이 호전이 최근에 와서 아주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더 그럴 거로 생각합니다. 예.
음, 지금 아마 시청자 중에서는 인슐린 펌프에 대해서 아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또 그걸 좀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 인슐린 펌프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봐 주시죠.
네. 우선 인슐린 펌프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면은 연속혈당 측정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연속 혈당 측정.
예.
음.
그거는 이제 센서가 있고 혈당을 측정하는 센서가 있고, 그, 예, 붙이고 있으면은 제가 한 서너 차례 해봤는데 한 삼 주간 별로 살아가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음. 그 센서 피부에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음. 음.
샤워해도 괜찮고 운동을 해도 괜찮고 조깅 정도 해도 괜찮습니다.
음. 음. 음.
그게 이제 오 분 간격으로 혈당을 측정해서 펌프나 자기가 가진 핸드폰으로 이 데이터를 보내주고, 그걸 다 summary 해가지고 그래프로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정리한 한 장의 그 리포트로도 이렇게 출력을 해주거든요.
음.
그게 있는데 그거를 보고 이제 자기의 혈당의 특징을 알게 되고, 그다음 미리 이제 세팅을 해놓으면 혈당이 지나치게 올라갈 때, 지나치게 떨어질 때 알람이 옵니다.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저혈당이 오기 전에 미리 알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럴 때 이제 음식을 조금 먹는다든지 혈당이 지나치게 올라가면 추가 주입을 한다든지 해서 음.
음.
혈당 상태를 많이 개선시킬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게 이제 아이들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어, 부족할 수 있으니까 그 핸드폰에 아이들 핸드폰 플러스 부모님 보호자한테도 같이 이렇게 갈 수 있게 돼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그건 가능하겠죠.
예, 그래서 어머니께서 애들 혈당 상태를 얼마든 언제든지 원하면 다 파악을 할 수 있고, 또 인슐린 주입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지금 이제 피부에 에, 센서를 붙여가지고 혈중의 혈당을 이제 안다는 건데, 너무 낮을 경우에는 워닝이 오고, 그러면 그, 거기에 대해서는 어, 뭘 먹는 수밖에 없으니까 오렌지 주스를 한 잔 마신다든지 이제 과자를 먹는다든지 뭐 그런 게 있을 것이고, 근데 이제 일단 이게 그 일정 수치를 넘었으면 그, 그것도 위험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넘어서도 알람이 울리고, 예, 예.
근데 알람이 오니까 알람도 오고, 이 펌프라는 게 자기가 조절해서 적당한 그 정상적인 혈중 농도를 어, 유지하기 위해서 그 펌프 자체가 양을 조절하는 그런 그까지는 안 돼 있습니까?
기저 인슐린은 저절로 들어갑니다.
기저 인슐린.
예, 근데 이제, 어, 음식을 먹을 때라든지 갑자기 올라갈 때 하는 거는 아직까지는 완전히 그 알아서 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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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전 자동, 그걸 폐쇄형 인슐린 펌프라는데 그까지는 아직까지 안 가 있고,
음, 음. 갑자기 올라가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근데 뭘 달달한 걸 먹었다든지, 애들은 뭐 그러기가 쉽지 않습니까?
아, 음, 음, 그렇죠.
친구하고 어울려가지고 뭘 먹고 그래 하기 쉬우니까 그럴 때 대응하는 건 아직도 자기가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근데 이제 지금 발전하는 속도로 봐서는 아마 한 오 년 안에 거의 폐쇄형 인슐린 펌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음, 가능할 것 같다.
예.
근데 뭐 그런 게 오더라도 이제 지금 두 가지 걱정은, 하나는 본인이 역시 이제 에, 음식은 계속 조절을 하고 조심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 하나는 그 사실은 기계라는 게 에, 한정, 한계가 있을 것 같네요. 기계, 다르게 말하면 완벽하게 믿을 수 있는 기계, 과연 이제 가능할까? 이게, 이게 기계가 기능이 좀 문제가 생기면, 어, 예를 들면 한 다섯 개 들어가야 될 것이 뭐 더 많이 들어갈 수도 있는 그런 걱정은 안 됩니까? 기계, 그 오작동이죠, 쉽게 말하면.
예, 그런 걱정을 항상 있는데 지금 그 펌프가 발전해온 과거를 보면은 그게 점점 점점 더 이렇게 이 완벽에 수렴해가고 있다고 봅니다.
음, 음, 정확도가 높아가고 있다.
예.
그 센서하고 펌프 타는데 비용은 대개 얼마 정도 듭니까?
회사마다 좀 다르고 해서 제가 일괄적으로 얘기는 할 수 없는데요.
음,
어, 일형은 그 자체가 다 이제 의료보험이 되기 때문에 옛날보다 부담이 한 반 이하로 줄었다고 봐도 됩니다.
음. 액수가 뭐 백 단위입니까? 천 단위입니까? 뭐 백만 단위, 백만 원 단위?
백 단입니다. 백만 원 처음에 할 때는 저 이 디바이스도 사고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들다가 디바이스도 다 의료보험 혜택이 되거든요.
음, 음,
나중에 소모품은 한 달에 한 삼십만 원, 이십만 원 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너무 크게 많이 들지 않는다.
예.
음. 애들 경우에도 그게 있으면 아까 선생님 말씀대로 이제 삶의 질은 그대로 좀 잘 유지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고, 어, 예후에 대해서는 아직 많은 리포트가 없다고 그러니까 어, 제가 더 이상 묻지 않겠습니다만, 그럼 일형에 대해서는 대강 그 정도 얘기를 해서 결국 일형을 가지고 있는 그 아이들의 에, 그, 어, 당뇨, 어, 제가 느끼는 좀 악성 당뇨 같은데요.
예.
그런 경우에는 결국 이제 보호자들이 어, 이제 선생님 같은 이제 전문의사, 뭐 대학병원의 교수님이나 이런 이제 전문가들하고 의논해서 치료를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형에 대해서 주로 이야기해 보죠. 우리가 지금 일반적으로 말하는 당뇨는, 저도 좀 저 당뇨약을 먹고 있습니다만, 어, 다 이형에 해당되는 것이죠.
네.
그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보시죠. 그 이형은, 어, 그, 어, 아마 되게 이제 궁금한 게 예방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 뭐 섭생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 뭘 조심해야 되느냐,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것부터 좀 말씀해 보시죠.
섭생에 관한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너무나 일반적인 거라서 사람들이 별로 흥미로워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말씀을 드리면은
해야죠, 해야죠. 예.
전체적으로 먹는 양을 좀 조절해서, 요즘은 이제 뭐 먹거리가 풍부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그 열량이 넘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배둘레하고 제이형 당뇨병 발병은 굉장히 관련이 많습니다. 체중에 관계없이. 그래서 배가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그 배가 나오지 않는다는 말은 이제 내장지방이 적정한 양을 유지를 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최근 와서 또 이제 얘기하는 거는 내장지방 못지않게 근육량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음, 음,
뭐 내장지방이 늘어나는 거하고 근육이 주는 거하고는 거의 뭐 같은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대사적으로요.
그래서 내장지방은 줄이고 근육은 늘리는 방향으로 한다. 이걸 대원칙으로 삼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세세한 식이요법, 운동요법이 있긴 하지만
그렇죠. 그거는 뭐 일반 상식적으로 많이 아는 이야기일 테니까.
예.
제가 의과대학 다닐 때 그 들은 기억으로는 그 이 배의 둘레가 생, 수명과 반비례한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이 쉽게 말하면 혁대기가 이제 이 배 둘레가 커지면 커질수록 수명이 짧아진다. 근데 그거는 지금도 뭐 그 원칙은 그대로 같겠죠.
예, 그 전에 이제 옛날에는 그 경험적으로 알고 있는 거고요.
뭐. 음.
요즘은 이제 뭐 데이터가 너무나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 점에 대해서 이제 반론을 펴는 사람은 없는데.
데이터, 데이터가. 그 이제 선생님 저 이제 주치의사인데 제가 왜 그 저 육 년 전에 국회의장 끝나고 내려왔을 때 그 당시 제가 체중이 구십일 킬로그램고 그 배도 좀 나왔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당이 그때 그 당 혈색소가 어, 제가 거의, 거의 보더라인을 조금 어, 오버한 걸로 생각이 되는데 그때 선생님께서 제가 뭘 했냐면 어, 체중 빼야 된다.
네,
어, 최소한도 팔십이 킬로그램로 구 킬로그램를 일 년 동안에 구 킬로그램를 빼라. 그 다음에 어, 이제 이 그, 그, 그 당시 글루코파제인가 그 당뇨 약을 드시라. 그리고 운동을 적절히 하시라. 뭐 이런 이제 지침을 주셔가지고 제가 그때 열심히 뺐거든요.
네,
그리고 구십일 킬로그램에서 칠 개월 만에 팔십사 킬로그램가 됐는데, 그러고 나니까 배도 조금 들어가는데 뭐 얼굴도 많이 들어가고, 이게 보는 사람마다 아프냐고 해서 그게 좀 듣기 싫었습니다만 그런 정도로 제가 체중을 뺐거든요.
네,
근데 팔십사 킬로그램가 됐을 때 선생님께서 이제 쭉, 쭉 다 다시 데이터를 피를 뽑아서 검사를 해보시고는 아, 이제 더 이상 안 뽑아, 아, 저 안 줄여도 되겠다 그러셨거든요. 근데 그 참 제가, 어, 다행인데 아마 지금 여러분들도 다 상식적으로 아시겠지만 결국은 이제 탄수화물 섭취를 줄여야 될 것 같고요. 그걸 작게 해야 되고, 그 탄수화물에 들어가는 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밥이라든지 흰밥, 그다음에 뭐 감자, 뭐 이런 것들 계통이잖아요. 그런 거 많이 줄이고, 그 여기 빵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게 환자로서 이거 먹어보니까 빵이 그 맛있는 거 먹으면 많이 먹게 되는데 그럼 당이 뭐 엄청나게 올라가게 되고 말이죠.
네,
그렇더라고요. 그런 걸 좀 조심하시고, 그다음 지금 이제 근육량 말씀하셨는데 우리 인바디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 저 선생님께서 해보시니 모르겠는데 인바디 하면은 점수가 나오잖아요. 점수.
어, 근육량하고 지방량을 분리해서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분리돼 있는데 전체 인바디 하고 나면 그 기계에 그 몇 점 몇 점 나와요.
예.
제가 어, 옛날에 국회의원 활동한 한 팔십육 점 정도인데 지금도 한 팔십삼 점 정도 되거든요. 팔십 점에서 팔십삼 점 왔다 갔다 그러는데 그 상당히 좋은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 이제 근육량도 이 그 정상 범위를 이제 초과하는 정도로 제 근육량이 있더라고요.
예.
그건 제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에, 근력 운동이라는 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예. 예, 원장님 같은 체형을 가진 당뇨 환자는 드뭅니다.
네. 그래요?
예, 대부분이 내장지방이 좀 많고, 어, 그다음 근육은 좀 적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사실 근육이 많은 사람들은 당뇨에 잘 안 걸립니다.
음. 음. 그 저는 그 지방, 그 내장 지방이 생기면서 이제, 에, 당뇨가 조금 온 거 아닌가 싶고요.
예.
오늘 그 장시간 대단히 감사하고요.
아, 예.
어, 다음에 또 혹시 기회 있으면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